일 번부터 오 번까지의 선물이 있습니다. 일 번부터 오 번까지의 선물이 있는데 잘 들어봐. 일, 이, 삼, 사, 오 번 중에 하나만 고르면 됩니다. 알겠어요? 자, 선물 등장. 선물 빨리 갖고 오세요. 자, 저기 뒤에 길 좀 터주세요. 네. 자, 우리 친구 일 번부터 오 번 보이죠? 잘 보세요. 몇 번? 삼 번! 생각 잘해야 돼. 진짜 삼 번! 진짜! 오케이, 삼 번만 빼고 나머지 공개합니다. 하나, 둘, 셋. 일 번 가족 여행권, 이 번 최신형 맥북, 사 번 최신형 갤럭시, 오 번 현금 백만 원이었습니다. 엄마, 오 번 할 걸 그랬죠?
오 번이 나온 거였는데. 오 번 나네?
괜찮아요. 우리 아이가 삼 번을 골랐는데 아직 삼 번 남아있잖아요. 엄마, 삼 번은 천만 원일 수도 있어요. 삼 번! 있는 내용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자 안에는 제가 미리 적어둔 메시지 통이 있는데 열어주세요. 열어서 안에 있는 내용을 보면 첫 번째 질문! 오늘 내가 저녁에 제일 먹고 싶은 메뉴는 바로 뒷고기! 두 번째, 엄마랑 여행 가고 싶은 곳은 바로 제주도. 마지막으로 내가 받고 싶은 선물은
범블비.
범블비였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친구에게 줄 범블비 선물을 소개합니다. 범블비! Come on! 안전요원들 지켜주세요. 자, 스태프들 자리 지켜주세요. Come on, my friend! 박수! 좋았어. 이들 중령, 아버지, 중령, 가족 나오세요.
빨리 나오세요. 아빠 또 신발 벗었어요. 자, 사진 스텝한테 카메라 주시고. 자, 여기 가운데 쓰세요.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중령 네가 잘해서 뛰는 거야. 아빠가 사람을 쐈거든. 갑니다. 하나, 둘, 셋! 찰칵. 찰칵. 됐습니다. 들어가세요, 빨리. 다음, 뒷고기집 나오세요. 차렷! 열중쉬어! 차렷! 엎드려 뻗쳐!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경례! 오, 좋습니다. 그럼 우리 아버지가 지구를 지킬 수 있는 능력이 되는지 사격솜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갖다 주세요. 아버지, 누구랑 왔어요?
아, 예, 저희 가족들하고 왔습니다.
가족 어디 있어요?
예, 가족, <laughs> 우리, 예, 예.
아, 오케이, 좋아요. 자, 마이크 주시고 이제.
예.
자, 진짜 총입니다. 조심하세요. 진짜 쏴지는지 하늘에 대고 발사 한번 해보세요. 하늘에 대고. 잘 나가죠? 진짜 총입니다. 자, 그럼 만약에 우리 아버지가 성공하면 옵티머스 프라임과 함께 사진 촬영할 수 있는 가족 사진 촬영권 드리겠습니다. 저기 보이는 노란 풍선을 향해서.